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가장 불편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 아, 설거지를 하려고 싱크대 앞에 있었죠. 설거지가 끝나고 났더니 온통 물범벅이 됐다. 자, 누구나 경험하실 수 있는 건데 왜 그럴까요? 싱크대와 가까워지는 건 몸이 그만큼 앞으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어, 또 어떤 분들은 보면 이렇게 막 짝발로 서셔서 싱크대에 거의 몸이 막 붙어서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싱크대에 닿아서 옷이 물범벅이 됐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쿠, 내가 너무 앞으로 가 있구나, 내가 뒤로 가는 힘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 서서 하시잖아요. 자, 이 방법, 이 방법만 활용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싱크대에서 멀어질 수 있어요. 좌우 똑같이. 그러면 그 방법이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설거지할 때 모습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어, 물범벅이 되시는 분들 대부분이 싱크대하고 가깝죠. 이쪽에 싱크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자, 이렇게 싱크대 쪽으로 계속 몸이 가겠죠. 자, 이렇게 가는 것들을 우리가 흔히 스웨이 백이라고 하는데, 스웨이 백은 여러분들의 골반이 중력선보다 앞에 있고 대부분 이 앞쪽 허벅지로 누르게 되죠. 그런데 왜 이렇게 앞으로 갈까요? 골반이 왜 이렇게 앞으로 갈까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러죠? 자, 뭐 물론 앞뒤로 가는 힘 중에 척추가 뒤로 못 가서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 허벅지 밑에 있는 정강이와 종아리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자, 이 안쪽에 있는 거는 정강이뼈고 이 바깥쪽에 있는 건 종아리뼈죠. 자, 여러분들이 걸으시면서 이 정강이뼈를 얼마나 멀리 가서 걸으시면서 이 정강이뼈가 얼마나 더 지면을 디디고 앞으로 가려고 노력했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 그런 경우 없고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경, 이렇게 걸으시는 경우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이걸 오랜 동안 계속 하시다 보면 여러분 이 정강이가 앞으로 나가고 종아리가 뒤로 오는 이 자기 위치에서의 위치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자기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이 지금 지면에서 발 빼놓고, 발 빼놓고 지면에서 기둥이 되는 첫 번째의 기둥이에요. 여기가 두 번째, 이 기둥 위에 쌓아진 두 번째 기둥이라면, 근데 이 기둥이 정강이와 종아리가, 정강이는 앞으로 가고 종아리가 뒤로 와서 똑바로 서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줬는데 정강이가 이렇게 돼버렸네요. 금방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정강이를 앞으로 가고 종아리를 뒤로 갔는데 정강이가 앞으로 가는 힘이 없어요. 어쿠, 제가 그 옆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정강이와 종아리를 이렇게 앞뒤로 가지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서 있다가 제가 정강이를 앞으로 가는 힘을 없애볼게요.
어이쿠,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 있는 이 부분이 여러분들은 사실 인지하지 못하시잖아요. 잘 인지가 안 되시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허벅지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정강이가 안 가게 되면 허벅지는 앞으로 밀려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우리 중년들이 많이 갖고 있는 스웨이 백이 될 수 있고, 또 여러분 힐을 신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힐을 신으시면 뒤꿈치를 들고 이 정강이가 앞으로 나가는 건 아, 굳이 생각을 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그런 생각을 해낼 수가 없잖아요. 그냥 뒤꿈치를 들고 힐은 들고 토가 바닥에 있으면 힐을 잘 신는 거지, 여기에서 내가 정강이가 앞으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의 중년들이 이렇게 다 앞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는 동안의 환경을 스스로 만드셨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설거지하는 동안만이라도 설거지가 노동이 될 수도 있겠지만 <laughs> 설거지하는 시간을 운동으로 바꾸시려면 여러분들이, 그리고 그 자세에서, 그 시간에서 설거지하는 시간이 우리가 또 자세 교정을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바꾸려면 여러분들이 설거지를 하실 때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것, 요거 피하시고 싶으시면 정강이를 앞으로 가세요. 지금 제가 앞으로 갔는데 몸이 어떻게 되는지 보셨죠? 자, 저는 엉덩이에 그 다음에 이 몸통 앞뒤로 가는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정강이뼈에 집중해서 정강이뼈를 앞으로 밀었어요. 저는 지금 이 윗부분에 힘을 하나도 안 주고 그저 정강이만 앞으로 밀었어요. 자, 정강이 머리에서부터 복숭아뼈만 밀면 이제 발가락이 이렇게 떠요. 발가락이 뜨는데, 자, 정강이 머리에서 정강이 복사뼈 이 막대기를 앞으로 밀면, 자, 이렇게 발가락이 떠요. 이렇게 뜰 수 있지만 우리가 여기를 지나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니은, 니은처럼 생겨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전부 다 머리부터 복숭아뼈 앞에까지 하면 여러분 발가락이 뜨기 직전까지만 밀어주시면 여러분들 좌골이 모아져요. 오른쪽 왼쪽 좌골 압축이 돼요. 그리고 이 좌골이 떠있지가 않고 떠있지가 않고 이렇게 모아져요. 어? 그 얘기는 스웨이 백도 뒤로 가지만 여러분들 전방경사였다가 여러분들이 정강이만 잘 보내도 어머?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위쪽에서 이 결과물을 나타내기 위해서 위쪽에서 힘을 빼줘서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위에서 막 버티고 계시면 이런 부분들을 느끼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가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응. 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정강이만 잘 쓰셔도 좌골이 모아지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좌골이 모아지면 이 좌골에서는 여러분들의 고관절 잡아당기는, 응, 우리 그 라인이 있었죠? 다리를 잡아당기는 대퇴방형근하고 위 쌍둥이, 아래 쌍둥이, 쌍둥이 근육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고관절 외회전으로 신체 중력선 안에 아래에 있는 기둥과 위에 있는 기둥이 딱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돼서 고관절로 누르면서 치골 앞으로 척추의 천골 뒤로 가시면서 앞뒤로 확장을 몸통까지 이렇게. 자, 밑에서부터 기둥을 잘 세워서 그 위에 얹혀진 기둥 잘 세우고, 그 위에 얹혀져 있는 몸통 잘 세우고, 그 위에 얹혀져 있는 우리 머리 잘 세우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동안은 제가 음, 이렇게 몸통 앞뒤에서 확장을 해서 고관절 외회전된 거 느끼세요. 그럼 고관절로 느끼고 그 위로 확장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드릴 때 잘 이해가 안 가셨던 분들은 제가 이렇게 종아리와 정강이부터 가세요 라고 해서 한층 한층 아래서부터 쌓아서 올라갈 때 훨씬 이해가 빠르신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제목은 싱크대 앞에서 물범벅 되시는 거 피해보자라는 제목으로 올리긴 하겠지만, 사실 이렇게 정강이부터 썼을 땐 여러분들 자세 교정이 되는 거고, 그쵸? 자세 교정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그 시간이 운동 시간이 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어떠셨어요? 어, 실생활에서 불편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나의 자세 때문이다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자꾸 싱크대 쪽으로 가서 옷이 물범벅이 되는 것은 내 자세가 그만큼 앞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고, 또 어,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아주 쉽게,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정강이를 앞으로 계속 보내는 힘이 좌골을 모아주고 뒤로 오게 만들고, 또 그 좌골은 다시 고관절을 잡아당겨서 여러분들을 이 다리를 지면에서부터 똑바로 설 수 있는 힘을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거 같이 나눠봤습니다. 아, 여성분들이 힐 신으실 때도 이 정강이를 앞으로 보내는 거 꼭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 오늘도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